아, TV도 이제 재미없고. 잠깐만, TV 좀 끄고. 자, 내가 갈까? 아, 이상한 소리. 그 외출중이었던 그 두 분 중 한 명이라도 왔을까나? 아, 잠깐. 일단은 저 노란 집부터. 랄라. 랄라라. 아직 외출은 했구나. 그러면, 응? 잠깐만. 잠깐만. 똑똑똑. 똑똑똑. 똑똑똑.
들어와!
누구세요? 님, 어떻게 들어감? 아, 이렇게요? 누구세요, 근데?
나는. 아!
아, 누구세요?
나 풍풀이 TV야. 얘 풍풀이야. 중수 풍풀이야.
중순풍풀, 중순풍풀, 나가시네. 저기요. 와, 이런 곳 있네. 저기요. 저기요.
튀어!
저기요.
이게 뭐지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몰라요.
이게? 우와. 어? 도서관? 응? 도서관인데, 나 영어 볼 줄 모르는데. 여기 어디예요?
아, 몰라요.
저기요.
잠깐만.
얘 들어갔다.
뭔가 저기 들어가면 안 되겠어. 저 철문에 그 문이 있어요.
맞아요. 뭐예요? 아, 근데 뭐예요? 아, 뭐냐고요? 저기요, 저 살려주세요.
흙 밟고, 흙! 흙에서, 점프해서.
아, 저 이거 못해요. 저기요, 근데 있잖아요. 밤이잖아요. 집에 들어가서 자야 해.
밤이었어! 밤이었다고!
몰랐어요? 저기요, 근데 누구세요?
저, 한 며칠 전에 이사 온,
누구세요? 저는 며칠 전도 아니고 몇 년 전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, 저는.
한 진짜 2전? 2일 전에 이사 온
뭐왜?
YTV라고 합니다.
저 팬이에요.
팬은 아닌 것 같던.
아, 저기요.
왜 제 옆에서 자는 것이죠?
아니, 어쩔 수 없어요.
아니요, 제 옆에서 자지 말아주세요.
네.
문 닫기. 오케이, 가뒀다.
뭘 함, 함 이런 소리 이렇게, 어? 이게 뭐지? 나 들어가봐도 되나?
예전에 쓰던 사람 거임. 내 거 아니.
응, 들어가도 되나?
뭘. 야, 들켰다!
왜?
<laughs> 예, 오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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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떻게 나왔지, 어떻게 나왔어? 안 되겠다! 석칼! 제5형! 위치 바꿔치기! 어? 아, 터졌잖아! 석칼 제5형!
아, 이거 뭐지? 우와, 이렇게 하니구나. 잠시만, 나 가졌다.
잠깐.
나 가졌어요. 살려줘.
잠깐만요. 저 어디 갔죠? 아, 나 어디 갇혔는지 알겠다. 가봐야겠다, 저기.
저기지. 여기지!
갇혔어요! 살려주세요!
기다려봐요. 도와드릴게요. 그러니까 누가 저기 내려가갖고. 괜찮으세요? 아, 아파, 아파.
네, 살려주세요.
아야, 때리지 마세요. 저 혹시 거기서 나가는 법 알아요? 몰라요? 나가 드릴게. 잘 가세요.
으아, 저 사람 살모? 왜 여기서 태어나지?
그쪽에서 잤으니.
가야지.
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지. 뭔가 내 침대에서 또 잘 것 같으니까. 아따. 저 따라오세요. 혹시 그 부계하는 사람 알아요?
아니요?
몰라요?
네.
부계하는 사람 몰라요?
네.
진짜요?
몰라요.
저 어제 아파트 쪽에서 봤는데?
몰라요. 그래요? 근데 어쩌라고요?
그럼 같이 만나러 가봐요.
싫어요. 저 회사 가야 돼요.
오늘 회사 쉬는 날입니다.
아, PC방 가야지.
다음에 다시 와주세요.
PC방.
여기요!
PC방.
아, PC방이에요? 아, 같이 가야지. 응, 주인방. 전 PC방이 아닌 것 같은.
주인방 한번 구경해보세요.
전 PC방이 아닌 것 같은. 아니, 대체 어디가
어?
PC방이고 어디가.
뭐야?
저분 저 집에 들어가 있는데, 씨. 뭐야. 뭐야, 아르마딜로들이 <laughs> 땅 속에 있는 소리 듣고.
혹시 이걸 가,
아, 나 혼자라도 아파트 가야겠다. 뭐, 나야, 어째.
혼자가.
저 그냥 와주시면 안 돼요?
왜요?
아, 진짜.
갈게요. <laughs>
아, 아니, 당신 때문에 지금 어쩌자는 거야?
이거 뭐예요? 우와, 이쁘다.
오세요. 지금 빠르게 아파트 갈 거예요.
왜요?
따라오세요, 그냥.
왜요? 왜요?
어, 어,
저 아파트 알죠?
이 사람 무슨.
네?
귀엽다. <laughs> 저기 중에서 제 집이 있어요.
네? 아, 당신 집이 있다고요?
저기는 이제, 네, 저기는 저희 부모님 집이군요. 여기가 제 집이에요. 여기 몇 층이 내 집이었더라?
몇 층인지도 모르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너무 부모님 집에서 많이 살아봤어요.
아, 그럼 아까 그 다이아 집이 부모님? 저 따라오세요.
네. 아, 안 보여요!
아니, 저 그냥 내리는 곳으로 내려오요. 아, 여기 아닌데? 예, 천연색, 오케이. 똑똑똑. 똑똑, 아, 비켜요! 아니, 남의 집 문을 그렇게 열면 어떡해!
저 집으로 갈게요. 내 집 여긴가?
똑똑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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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똑.
여긴가 보다.
똑똑똑. 똑똑똑. 똑똑똑.
와, 집 이쁘다.
부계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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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 그냥 닫아버리시네. 부계님. 아, 그만 하여치고. 부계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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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부계님. 부계님. 부계님 뒤에.
볼바! 볼바! 나가, 나가! 여기 내 집이야!
아니, 왜 그러세요?
아! 아!
아! 저기!
내 집에 나가야지. 아, 근데, 나 어제 왔는데.
진짜 왜 그러시는 걸까?
어제 집 왔는데.
저분 어디 계신 거야, 대체? 여기가 이분 집이신가? 옷 쓰시네? 이제는 내 집 가야겠다?
자. 내 집 꾸며야 되는데.
아유,
꾸밀 도구가 없으니까 꾸밀 도구를 가지러 가자.
왜 꿈에 도구가 없다는데?
아, 여기 아니구나. 1층 가자. 아! 다시 1층. 여기가 1층 아니네. 다시.
신세계 1층.
1, 2.
자, 이거 진짜. 나 여기서 살래요. 여기 넓다. 나 1층! 와우. 와우. 1층 왜 이렇게. 근데 아파트에 왜 문이 없어요?
자동문이 고장나. 아, 진짜 저분 대체 어디 가실 거야? 나나나나나나나.
나 여기 살래요.
아우, 여기까지 들리네.
나 여기 살래요. 아!
목소리 좀 줄여요.
네, 알았어요. 나 여기 살래요.
아, 그냥 안 되겠다, 저거.
아,
내가 아까 전에 갇혔을 때 했던 방식으로 해버릴까, 그냥? 아, 왜 우리 집 오면 렉 걸리지?
얼른 도구를 좀 찾아봐야겠다.
기본 도구에 오, 이거 좋네? 인산도구나. 구음표키? 이상 나도 모르겠네.
잠깐 나갔다 와요. 저 잠깐 이 집을 좀 나갈게요.
저분 또 출근하러 가시나 보네. 그리고 뭔 여기는 뭔 묘비가 있네. 노랑이하고 빨강이? 아, 모르겠다. 딱. 이거 바로 TNT 집인 건가? 진짜 TNT가 있네? 조심해야겠다, 안 터지게.
터져라! 터져라!
아, 뭐지? 분명 출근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다.
은근슬쩍 터져라!
터지면 강아지 집도 같이 터지겠지?
아, 왜 아무 말이 없어? 어찌티비!
하하.
왜 아무 말이 없지?
됐다. 아, 그냥 강아지 집이구나.
이 네 가지. 얘 볼게 진짜 없네. 그냥 거북이 알은, 오, 거북이 알은 그냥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. 햇불집 가자. 오, 이런 집이구나. 오, 살았다! 아쿠아리움을 향해갖고 캠핑장으로 가자. 따따따따따. 대구, 열대어, 복어, 연어. 왜 연어가 한 마리밖에 없지? 개구리. 아, 개구리하고 2층에 다 컸구나. 거북. 아기 거북! 아기 거북이다! 아기 거북! 진짜요?
저기요. 저 402호 할래요.
우파.
내기.
나가는 거.
402호 왜 이렇게 넘냐?
우와. 발광 오징어? 응, 그냥 오징어? 돌고래?
저는
대체 어디에 돌고래가 있다는 거지?
재료가
나가는 곳.
엄마 집에서 빼와야지.
빨개 캠핑으로 가봐야겠다.
모바일 TV님!
어, 깜짝아! 네?
저 재료 좀 구해주세요.
싫어.
네, 너무해요.
아, 진짜 왜 자기가 해야 될까?
너무해.
친나.
내가 직접 구하겠어. 어!
아, 나 자자. 찾았다. 아,
뭐, 네. 여기에는 왜 구울 재료가 없어.
이거 뭐지?
네.
아니, 이것도 약간 예전 기억이.
아니, 이렇게 꾸밀 재료가 없으면 안 되죠.
아, 여기 어디야? 뭐야, 이거? 이거 카트 뭐야?
모바일 TV님!
왜요?
뭐 하세요?
아무도 안 해.
네. 아, 저기 진짜 어이없어.
과연.
아, 모바일 진짜 어이없네.
여기 집이 있고, 여기는 뭐가 있겠네?
모바일
이게 대체 뭘까?
TV는 좀 그래.
아무튼 뭐 더 다른 거 둘러볼 수가 없나? 이게 끝? 그거도 아니다.
자,
됐다.
커튼은 무슨 색으로 하지?
어, 응.
아, 진짜 커튼 어딨냐고. 아, 분홍색 그럴까?
랄라.
흰색 하는 게 낫겠지? 근데 흰색이 없어졌네.
와우.
아, 진짜 흰색 어딨냐고. 여기 있네.
와우.
잘 찾았네.
와우, 이거 뭐야?
자네. 자네 잘 찾았어. 그러면 이제 모바일만 찾으면 끝인 거야. 알았지?
방금 뭔가 날 찾는 느낌인데?
자, 얼른 모바일을 찾고 오너라.
와, 이 달 뭐야?
그래, 안녕.
저기 또 다른 집이 있네.
일단은, 네, 네.
내 떼기! 아, 뜨거!
응. 내가 왜 모바일을 그렇게 해주는 거지?
어, 여기도 집이, 어?
난 그럴 거야. 아, 근데 배고프다.
아, 올라가는 게 찾았다. 어디야, 이제. 올라가는 게,
어, 자,
그럼 약간, 익숙했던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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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뭐지? 없어. 아, 아까 뭐였지? 내가 눈이 잘못된 건가? 아니었나?
아,
모바일 TV님!
예, 맞나?
모바일 TV님! 모바일 TV님이
아, 누가 찾아갖고, 잠깐.
모바일 TV님이 안 해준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구해놨죠.
왜요?
제 집이에요.
안녕히 계세요.
어? 여기였나?
왜 나 여기 부은 거지? 대체? 대체 왜?
아니다. 내가 낫겠지?
라라라.
아니다. 이럴 거면 나 그냥 위에서 살아야지.
아, 진짜 이마에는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는 건가? 진짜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네.
자, 일단은 커튼.
아, 일단 잠깐만. 빨리 그것을 빠져. 아, 밤이네.
아니네.
잘 가야겠다.
앉아야지, 밤새야지. 밤샐 겸 모바일TV님을 괴롭혀볼까?
아, 잘 가보실까?
와! 아, 앉아야지. 아, 밤새버릴 거야. 의자가 없네. 제발 나한테 아무도 오지 마라. 내 공부하는데.
아, 안 되겠다. 그냥 자야겠다.
여기는 모바일TV님!
오늘은?
아, 아파.
아, 냠냠.